오늘 우리가 살펴볼 구절은 자칫 그 말씀 해석을 잘못되는 하는 구절이 있어요. 특히 그 예정론, 여러분 그 캘빈 교리 예정론에서 이 구절을 이용하는데 이건 전혀 예정론에 관한 구절 아닙니다. 한번 볼까요? 그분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예정하사. 개역성경에 그분께서 미리 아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예정하사 자신의 아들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셨으니 이것은 그분이 많은 형제들 가운데 처음 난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어렵죠. 문맥이 어려워요. 참 우리 독해력이 있어야 해요. 성경을 잘 가르치기 위해서는, 잘 배우기 위해서는 뭐 문해력이 아닌 뭐 글자를 읽는 게 아니라 독해라 하는데, 이게 구원에 관한 교리가 아니에요. 예정론에 관한 뭐 이런 얘기가 들어가니까 미리 안다니까 그러니까 우회 구절부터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 곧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우리죠. 우리 크리스찬 매일말씀TV 여러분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하면서 문맥이 이루어져요. 그러면서 문맥이 이루어집니다. 구원받은 자들에 관한 얘기예요. 그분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예정하사. 무슨 얘기예요? 아까 자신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는 걸 예정했어요. 그분께서 미리 아신 자들, 구원받은 자들을 자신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셨으니 이건 뭐예요? 우리 부활을 예정한 거예요. 부활의 모습을 예정. 이 구원을 예정한 게 아니에요. 구원받은 자들이 이 땅에서 참 세상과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사는 자들이 부활의 모습, 그런 걸 예정하는 건데, 우리가 뭐 미리 하심 예정 그래 놓으니까 이거 구원 같은 말? 구원이다? 구원에 관한 얘기가 아니라, 자, 묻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실 때 아담이 선악과 따먹을 걸 하와가 따먹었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을 걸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미리 아셨어요. 하나님이시니까 아셨어요. 그러면 또 하나 물어볼게요. 그러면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실 때 아담과 하와가 미리 선악과를 따먹도록 정했습니까? 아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을 걸 아셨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게 만든 건 아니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예요? 애들이 한번 걸어봐 걸어봐 그래요. 자박자박 이제 돌진한 애가 아셔요. 몇 발자국 못 와서 넘어질 걸 아시지, 그걸 넘어지게 일부러 하신 건 아니잖아, 부모가. 제가 캘빈 교리를 수원으로 공부를 하러 다녔어요. 참, 전주에서 승용차를 몰고 수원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예정론 다니는데, 예정론을 그렇게 가르쳐요. 하나님께서 미리 따먹게 하셨다, 선악과를. 죄를 짓게 함으로 그 죄가, 죄를 짓게 함으로, 일부러 죄를 짓게 함으로 그 죄를 용서하셨으니 그 은혜가 더 크지 않냐? 아니다니까. 일부러 죄를 짓게 하는 게 아니라 죄를 지을 걸 아신 거야. 일부러는 아닙니다. 아까 자신이 창조한 사람이 범죄할 것을, 선악과를 따먹을 걸 미리 아셨지만 범죄하도록 예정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러면 만약에 선악과를 따먹도록 만들었다면, 그걸 예정했다면 죄의 책임은 뭐예요? 아담이 아니라 하나님이 져야 할 거 아니에요, 죄를. 그렇잖아요. 사람이 천국과 지옥 가게, 너는 지옥을 가게끔 만들었어. 그 예정이 있다면 그 지옥 간 책임은 하나님한테 있지 어찌 그 사람한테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말씀TV 여러분들은 뭐 캘빈의 이중 예정론 그런 거 안 믿을 줄 압니다. 그러나 이제 이런 구절들을 잘못 들이대면은 아, 그런가 한단 말이에요. 자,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기, 닭이 울기 전에 주님이 세 번 베드로가 부인할 걸 알았어요, 모르셨어요? 주님은 아셔요. 그래서 미리 예언하신 거 아니에요. 베드로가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게끔 주님이 미리 베드로를 정했나요? 아니잖아요. 그거 아니잖아요.
미리 아신과 예정은 틀려요. 미리 알아요. 예지, 미리 아시지 예정은 아니라고. 예정은 아니라고. 미리 정한 건 아니라고. 미리 아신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이 땅에 누가 구원받을지 아셔요. 주님은 미리 아셔요. 미리 아셔요. 그러나 누구는 구원받고 누구는 구원받지 않도록 정하진 않으셨어요. 아까 구원을 미리 정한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는 누구나 구원해 주신다는 거. 그걸 미리 정했어요. 그걸. 제가 이따 에베소서 1장 해드릴게요. 뭘 정했다고? 예정은 뭐예요? 예지예요. 주님은 미리 아세요. 미리 아신데 예정은 아니다고. 예지는 말아요. 미리 아셔요. 아까 아담이 선악과 따먹을 걸 아셔. 그러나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게는 만들지 않았어. 베드로가 예수님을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건 아셔. 그러나 부인하게끔 만들어 놓진 않았어요. 모든 사람이 누가 구원받을지 누가 구원받지 못할지는 아셔. 그러나 구원받지 못하게 구원받게 딱 정하지는 않으셨다고. 어? 그러신 거예요. 사람들은, 선생님들은 그러잖아. 아, 여러분 뭐, 그 스포츠 토토입니까? 저는 이제 야구를 많이 좋아하는데 조금 알아요. 아, 오늘 누가 선발에 누가 나오면, 아, 오늘 졌겠다. 오늘 또 지는 게임인가 보다. 오늘 이기는 게임인가 보다. 왜냐하면 투수 로테이션을 5명이 하니까 그들이 항상 강한 투수만을 쓸 수 없으니까. 그러나 틀려요. 또 틀리기도 하다고 우리는. 근데 하나님은 다 아셔요. 이 경험으로 우리는 미리 알잖아요. 사람 일도, 아, 그게 제가 저기서 가게를 한다는데 거기 뭐 목도 안 좋고 거기 오는 사람들마다 다 뭐 한 1년도 못 채우고 나가더만 또 거기다 저거 좀 있으면 문 닫을 거야. 되게 그렇게 돼. 그러나 그게 꼭 정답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다 아신단 말이에요. 아까 아들의 형상에 같은 모습이 되게 하셨으니 이건 뭐예요? 우리 영과 혼과 몸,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들 때는 그 영과 혼과 몸, 그런 하나님의 그런 모습이었는데 그 지금 아들의 형상의 모습은 외적인 면도 성품뿐이 아니라 외적인 모습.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설교했죠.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무쇠 같은 다리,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똑같이 한단 말이에요. 이건 외적인 모습도. 이걸 주님께서 예정했어요. 이렇게 하게끔. 믿는 자는 주님과 같은 부활의 모습이 되게끔 예정한 것이지 이게 구원에 관한 얘기예요? 아니단 말이에요. 우리는 내적뿐이 아니라 지금은 안 그래요. 지금은 우리가 속으로는 거듭났지만 껍데기는, 제가 보면은 아침에 좀 힘들어요. 솔직히. 아침에 막 일어나려면 막 온몸이 무겁고 그래서 좀 벅차요. 명절 지금 이때 됐는데 저는 하루에 두 강의실을 짜야 하잖아요. 그러면 또 구정날은 식구들하고 하루를 지냈어요. 하루에 뭐 여기저기 손님들이 오니까 지냈는데 부랴부랴 또 지금 일요일도 나와서 강론을 다 또 두 개, 세 개 짜야 하고 월요일도 짜야 하고 이런 실정인데, 아직 껍데기는 피곤하단 말이에요. 그러나 부활한 몸은 이런 거 피곤한 것도 몰라요. 그러니까 아직은 속만 예수님을 좀 닮았어. 그런데 겉에까지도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는 것을 예정했단 말이에요. 그건 이거 구원이 아닙니다. 부활에 관한 모습이에요. 예수님은 성령으로 태어난 첫사람이죠. 예수님은 성령으로. 또 이제 이걸 냉정하게 구분하려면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몸에서 나신 것하고 마리아의 몸에서 나신 것하고 다시 부활하신 것, 33살 돼서 부활하신 것은 전혀 다르죠. 전혀 달라요. 이건 몸이 첫사람 몸이 되게 하셨어요. 첫사람. 아담의 몸으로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도 피곤하셨어요. 목수일을 하시고 나서는 얼마나 피곤하고, 밤에 유숙을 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담의 몸이니까. 그런데 이 두 번째 부활의 몸은 뭐예요? 성령으로 해서 완전히 새로운 몸, 영적인 몸이 된 거예요. 우리 이 몸을 닮을 거예요. 우리. 지금 현재는 이거예요. 예수님도 33년 동안 우리와 같은 이런 아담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몸은 영광스러운 몸. 우리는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이게 예정된 거예요. 자, 이제 또 어려운 문구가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또 소화를 못할 것 같으니까 한 이 정도로만 얘기를 할게요. 많은 구절들이 있어요. 시편에 있는 내가 너를 낳았도다. 또 그런 말씀도 있고 히브리서에도 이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구절은 언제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말씀이 참 깊이가 깊어요. 그래서 제가 구정 때도 가족들이 많이 왔어요. 우리 구남매고 뭐 또 저쪽에 일가 친척들도 오고 서로 만났는데, 반갑지만 그냥 그때예요. 솔직한 얘기가. 반가면은 뭐 한 20분 대화하고 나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뭐 사촌 들어오면 또 말대꾸 해주고 그러려면 피곤하잖아요. 솔직히 피곤하고 뭐다 그러는데, 저녁에 구정날 저녁에 딱 와서 쉬면서 그랬어요. 저는 베개 이렇게 큰 이렇게 발 올리는 거 큰 거 있잖아요. 그걸 항상 옆에다 놓고 대화를 합니다. 저는 그냥 대화를 해요. 그냥 말하듯이 대화를 해요. 주님, 정말 주님 외에는, 왜냐하면 그 구정날 제가 말씀을 한 구절도 못 봤어요. 말씀을 한 구절도 못 봤어요. 재미가 없어요. 말씀 보는 게 최고예요. 그 고백을 했어요. 주님, 난 주님과 함께 있는 게 최고입니다. 했을 때 말씀의 깊이가 있어요. 깊이가 정말 그냥 건성으로 넘어가지 않는다면. 아까 30절입니다. 이제 봅시다. 아까 29절부터 읽었습니다. 아까 뭔 구절이라고? 예수님께서 미리 아신 자들 또한 예정하사. 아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 그분의 목적에 따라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자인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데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모습이 되게끔 예정하셨어. 이건 구원이 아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우리를 부르셔서, 다음 구절 봅시다. 형상화되기 계시 이것은 그분이 많은 형제들 가운데서 처음 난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뿐만 아니라 그분께서는 예정하신 그분을 또한 부르시고. 그러면 뭐예요? 부활 새로운 몸으로 입게 되는 그런 새로운 영적인 몸, 그들로 되기 위한 우리를 부르시고 부르신 우리를 의롭다가 일방적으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하신 거. 이거 구원에 관한 구절 아니에요. 어떻게? 우리를 부르셨어. 근데 우리를 현재 의롭다 하셨어. 여러분 의롭습니까? 솔직히 세상 잣대로 보면 의로울 거 없잖아. 근데 우리를 일방적으로 내 새끼 이쁘다고 그냥 코가 쭉쭉 나오는데 그냥 어머니가 쭉쭉쭉 빨잖아. 그냥 코를 날마다 훔치는데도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아직은 영화롭게 안 돼 있어. 이제 주님의 몸과 같은 영화로운 몸으로 우리를 만드실 겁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해? 누가? 누구요? 누구? 그러면서 십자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까 에베소서 1장 한번 봅시다.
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입니다. 이건 직접 예수님께서 직통계시를 받은 바울이에요. 그래서 내가 사람에게도 배우지 아니하였던 그 바울이에요. 제자하고 틀립니다. 12제자하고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성부 하나님, 성령님, 예수 그리스도 삼일체가 나오네요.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를 찬송할지어다. 아까 그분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이 단어를 잘 생각하세요. 십자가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복음 안에서 하늘의 처소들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셨으니, 하늘의 복, 뭐 땅의 것하고는 비교가 안 됐죠? 안 되겠죠. 곧 우리가 사랑 안에서 자신 앞에 거룩하게 흠이 없게 하시려고 창세전에 지구를, 우주를 만들기 전에 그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으니, 이것만 읽으면 뭐 앞으로 태어날 자들을 누가 택하고 안 택하고 그런 뜻이 아니라 자신의 기뻐와 크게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우리를 예정하는데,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통해, 십자가, 예수님은 십자가잖아요. 십자가를 통해 자신의 아이로 입양함으로써 십자가를 믿는 자를, 십자가를 받아들이는 자를 입양하는 것을 예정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예정해서 십자가를 믿게 하는 게 아니라 십자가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받아들인 자를, 그들을, 그러니까 믿는 자들, 그들을 믿는 자들이 예정된 거예요. 그래로 통해 자신의 하나님께서 아이로 입양시킴으로써 자신의 은혜와 영광을 찬양하게 하셨느냐. 이 말씀을 잘 보세요. 항상 사랑 안에서, 여기 보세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 그리스도 안에서를 빼면은 칼빈이 말하는 예정론이 맞을 수가 있어. 그러나 그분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하늘에 처소 있는 모든 영적인 복, 십자가, 우리의 구원을 믿는 예수님이 날 위해서 대신 죽어주신 자들에게 대한 복, 하늘에 있는 복, 우리가 그 십자가 사랑 안에서, 은혜 안에서 자신 앞에 거룩하게 흠이 없게 하라고 창세전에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십자가 안에서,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택하셨으며 십자가를 빠뜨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신의 크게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우리를 아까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통해 십자가를 믿는 자들을 구원하기로 예정하사. 무슨 얘기예요? 주님은 다 아세요. 예수 그리스도 다 죄를 질 줄로 아까 선악과 이 사건도 알고 율법도 지키지 못한 걸 아는데 온 세상 사람이 지옥 갈 것인데 누가 갈고 보내심을 받은 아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시는 걸 믿는 자, 십자가 보혈을 믿습니다 하는 자를 구원하기로 예정하사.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항상 기억을 한단 말이에요. 기억을 하는 말. 그랬을 때 이 문맥이 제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근데 이걸 예수 그리스도를 그 단어를 빼버리면 캘빈 교리가 맞아들 수 있어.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요. 그 다음에 은혜 안에서 이런 걸 넣었을 때는 아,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는 자는 구원하기로 그걸 예정했다는 거. 오늘 그 캘빈의 예정교리는 틀린 교리입니다. 목사님들도 거의 별로 인정 안 해요. 오늘 말씀 맺습니다.